겨우 가라앉혔지만 돌아왔습니다. 제 재채기 수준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현재 국방의 현대화라는 것이 갖는 의미는 북에 대해서의 태도에서 시사하는 바가 없지는 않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이 중단된 것도 아니고, 중단이라는 말이 이상하네요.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아무튼 그 미국과의 협상의 협상이 난항 가운데에서 타개책으로 내놓은, 내놓은 말이 현대화를 하겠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협상의 태도일까 하는 부분. 현재 이재명 대통령의 그 스탠스에서 당적과 당적을 어느 만큼 포괄이 가능한 문제인가, 어느 만큼의 그 국익과 그러니까 정부의 차원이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차원이 어느 만큼을 내포하고 있는 말고 어떤 방향성을 지시하는 것일까 하는 부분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기추가 좀 그러니까 두고 봐야 할 부분인지 지켜봐야 할 부분인지 아무튼 그런 상황이 있고요. 현대 그 자동차 조지아 공장에 대한 문제에서 그 사건이 있고 뭐 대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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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 비자를 수수료를 뭐 백 배를 받겠다 그런 조치가 나온 상황에서 어떤 가능성에 대한 그게 가능성이 어느 만큼 있다고 태도는 아닐 것이고요. 지켜봐야겠습니다. 어쨌든 현재로서는 정부가 국가를 거덜내서 거덜나, 거덜나고 아이엠에프가 되면, 그래 아이엠에프를 끌어들이면 이자도 내야 되고 힘든 거 아니냐, 뭐 그거 좋겠냐, 그렇게 좋겠냐는 그런 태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굽히지 않, 굽힐 수 없는 부분이 있긴 있는데 어, 그 부산국제영화제에도 참석하셨더라고요. 참석 그, 그 기사도 떴죠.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캘리포니아하고 부산하고는 다른가? 뭐 부산 크기 뭐 된다 안 된다의 차원을 떠나서 뭐 그런 좀 작아 보이지만 뭐 그런 부분들과요. 요즘 미국에서는 movie goer들이 그다지 많지는 않지만 많지는 않지만 점점 줄어드는 추세죠. 그 트- 스트리밍 세력들이 점점 커져가지고요. 극장까지 찾아가는 경우는 그래도 고정 goer들도 있긴 합니다만 극장에서 신경을 쓰지 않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현 트럼프 정부 같은 경우에는 폭스 아메리카나를 내세운 상황에서 거대 에스엔에스나 아이티 기업들과 같이 움직이는 트럼프 정부에 대해서 글쎄요, 어느 만큼 그런 부분이 어필될까. 현재 트럼프 정부는 틱톡에 대해서도 공을 들이는데 이 틱톡 부분에 관련된 부분이 앞서 지적드렸듯이 주가가 치솟고 있는 오라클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첨예하게 얽혀 있는데 이 오라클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상당 정도 그 캘리포니아 유대인으로서 엠에스와 얽혀 있는 캘리포니아 쪽에 얽혀 있어요. 얽혀 있는데 또 그거 핵 발전소나 그쪽 개발에 대해서는 또 미국 트럼프 대통령 그 공화당 측들은 또 같이 행보를 그쪽으로 끌어가려는 그런 행보를 같이 지속되고 있거든요. 그 틱톡이 해결이 되면의 부분이 사실상 한국에서도 굉장히 첨예한 부분입니다. 미국에서 틱톡을 계속 주도, 주도권을 가지고 싶어하는 이유가 그 얽혀있는 자들을, 그 얽혀있는 숫자가 적지가 않아요. 한국의 노년층 같은 경우에도 이 리서치 결과가 의외로 노년층, 특히 노년층에서 에스엔에스 사용해서 틱톡의 점유율이 너무 높아요. 어, 다른 뭐 인스타그램도 있고 뭐 페이스북도 있고 특히 현재 관계도가 어떻게 진행될까 싶은 뭐 X 부분도 있고, 그런데 이제 한국의 노년층들은 틱톡이 중국과의 연계에 대해서 이 부분보다는 사용자 측면에서의 부분 모든 걸 다 떠나서 뭐 마치 이전에 부업, 디지털 인형 붙이기 부업이 아닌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출석 체크를 하면 또 뭐 영상 시청 활동을 하면은 현금화할 수 있는 리워드 제공 뭐 그런 것도 있는 모양인데 어느 만큼 사이즈인지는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계속 드나들고 하면 뭔가 싸, 중국의 저렴한 나 중국의 중국과 연관된 아예 그 마켓을 아예 연결해서 연계해서 큰 재벌들까지도 프로모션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꾸 빨려 들어가는 부분이 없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공을 들이는데요. 유튜브가 거론되는 반면 또 어떤 식으로든 그 앱 사용에 있어서 틱톡의 문제가 적지 않은데 이 부분, 이 틱톡에 관한 문제에 그 미국의 그 거대 자본이 얽혀있던 그 자꾸 그 얽혀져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이제 해결안을 내놓으려고 하는 상황에 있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그 현재 정부의 그 태도가 입장이 그, 그 언론과 인터뷰를 통해서 어떤 타개책을 찾아보겠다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 정부로서는 중국 관객들, 중국 관광객들도 한국에 많은데 많이 들어 여전히 그 중요한 위치에 있는데 그 무비자로서 그 중국 관광객 무비자로 성공을 하려면 뭐 결제 편의를 높여야 한다. 이 태도를 중국 관영, 관영지가 실었어요. 그러니까 이십구 일 한국 무비자 정책 시행을 앞두고 이런 제언까지 하는 상황에서 마치 한 덩어리가 얽혀있는 것을 해결해, 해결해야 되는데 한 덩어리, 음, 심지어 한 덩어리 얽힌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명동도 그렇고 한국 관광에 있어서 다른 다양한 그 외국 관광객들의 숫자에 대해서 태국이 그렇듯이요. 태국은 현재 그 일 위가 중국인들이거든요. 그 숫자가 워낙 숫자도 많다 보니까. 그래서 자꾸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다. 중국 관광객 부분부터 뭐 사실 다양한 상품이 현재 중국에 이 굴뚝, 공, 글로벌 공장 굴뚝 역할을 하면서 문제가 이거는 장단점이 있는 <laughs> 부분이지만 한국으로서는 사, 사실상 굉장히 요 주의해서 접근을 해야 하고 해결해야 될 문제들도 사실 많은 부분입니다. 어, 현재 정부의, 그러니까 이 대통령의 어떤 그런 인터뷰 등에 관련돼서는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으시면 살펴보시고요. 비핵화, 장기적 목표 하던가 핵미사일 개발을 중단하도록 하는 것, 핵무기 프로그램이라든가 현재로서는 더 이상 더 나간 그 러시아의 밀착 움직임 북한과 중국, 중국, 러시아의 밀착 움직임 등에 대한 우려, 그리고 외교적인 역할, 뭐 위치, 뭐 사회주의 진영과 진영에 대한 그리고 동북아에서의 한반도의 위치, 그런 눈치, 그런 그 외교적인 표현들, 그 인터뷰, 인터뷰식의 그 표현들에 대해 그 행간을 읽으실 수 있겠죠. 이제 더, 더 나간 발언 인터뷰에서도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굉장히 정치적으로도 민감한, 굉장히 첨예하게 민감한 용어 선택에 있어서뿐만이 아니라 스탠스를 표시하는 그 눈치에 있어서도 상당히 쉽지 않은 부분이어서 사실 행간을 읽는 사람들로서는 뭐 이런 수준의 그 표현으로는 그냥 한번 읽어보세요. 그쯤이고요. 어, 그리고 사실상 현재 야당 특검이나 야당이나 국회에 있어서의 그 갈등은 앞서에 이어서 또 춘하대전이라는 사건이 사건, 법사 사건처럼 보입니다. 이런 부분은 국회에서 전체에서 법사위에서 전체 회의에서 건진법사 감봉권 띠지라든가 이게 분실 경위를 따지겠다. 입법청문회가 열릴 예정이었는데 전체회의에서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나 앞서도 지적을 드렸듯이 관련 기사들에서도 지속적으로 이런 부분은 특검과 관련해서 정치 내에서는 굉장한 공방뿐만 아니라 갈, 갈, 갈등의 그 첨예한 가장 중요한 부분처럼 보이는 것을 넘어서 이런 부분이 더 중요한 것처럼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관봉권 띠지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전 대통령이요. 그때의 그 탄핵 사건들과를 사건들을 이렇게 쭉 끌어보면서 연상시키는 부분이 됐어요. 이 부분이 이렇게 커질까는 글쎄, 관봉권이라는 것이 뭐냐면 앞에 앞서서 기사도 읽으시고 다 아시죠? 이 건진법사라는 그 무속인, 뭐 통일교라든가 삼부 건설이라든가 현재 특검과 김건희 특검과 관련돼 있는 그 부분에 있어서 이 띠지는 그 뭉칫돈 기도비 명목으로 받았다라고 하는데 이 돈이 어떻게 건네져 간 건가, 불법 정치 자금이다 라는 부분에서 관봉권이다. 더더구나 발견된 것이 관봉권이다. 관봉권이라는 것은 그 띠지가 한국은행이나 국정원, 과거 국정원 특활비로 쓰였던 강봉, 관, 관봉권이 대표적인데요. 관에서 봉했다. 십자, 십자로 띠지로 저절로 절로 묶이는 거죠. 돈을 이렇게 얹어서 세면 그 돈이 다발이 자동으로 묶이는 그게 관봉, 관에서 봉한 띠지가 되는데요. 이번에 그 발견된 돈이 불법 정치자금이라고 지금 발견된 돈이, 발견된 돈이 관봉권으로 묶여 있는 거예요. 과거 이명박 정부 시절에 국무총리실의 민간인 불법 사찰 증거인멸 의혹을 폭로한 전 장진수 전 국무총리실 공직윤리지원관실 주무관은 자신에게 입막음용으로 전달됐다는 오천만 원 돈다발 사실을 공개했는데 이때 돈다발도 관봉권이었고요. 박근혜 정권 국정원 특활비 상납 사건에서도 돈다발이 등장했는데 안봉근 전 청와대 제이 부속 비서관에게 국정원 자금을 전달한 이헌수 전 국가정보원 기획조정실장은 검찰 조사에서 국정원에서 사용하는 지폐 개수기에 오만 원권 지폐를 올려놓으면 백 장 단위로 띠지에 묶여서 나온다고 설명했어요. 그런 사건들이 쭉 끌려져 오거든요.
그런데 다만 한국은행은 이번에 그 김건희 특검과 관련돼 있는 그 불법 정치 자금의 관봉권에 대해서는 그 더불어민주당 윤건영 의원실의 질의에 대해서 해당 포장 상태는 금융기관으로 나가는 것이라고 설명을 했고, 한은에서는 담, 입장이 담당자, 책임자 일 년 번호는 지폐 검수에 쓰는 것으로 일 년, 그 일 년 번호만으로는 현금이 어디로 나간 것인지 정확하게 특정할 수는 없다, 알 수 없다고 밝혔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는 진-, 계속 진행되고 특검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그 한은의, 한은의 태도로 인해서 크게 문제되지 않을 줄 알았었는데 그 띠지를 분실했단 말이죠. 그 검, 담당 검사실에서 그 띠지가 분실된 거예요. 사실상 그 포장되어 있던 비닐에 오천만 원어치 신권이 그 비닐에 뭐 기기 번호라든가 담당자라든가 책임자라든가 일련 번호와 함께 윤, 윤석열 전 대통령 취임 삼 일 후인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 일이라는 날짜가 기재 찍혀 있다. 이런 식으로 비닐에 돼 있고 뭐 뭉칫돈이다. 그 돈이 어떻게 어디에서 누구에게 어떻게 그 뭐 글쎄요. 기더비 그런 그런 사건이 계속해서 조사, 수사, 특검까지 이어지는 과정에서 이 띠지는 그다지 문제가 되지 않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띠지를 분실하면서 사건이 표면화됐다는 거죠. 관봉권. 글쎄요. 국정원에서 했을까요? 한국은행은 뭐 금융기관에 나간 거다. 포장 상태는 그랬다. 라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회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삼아보겠다. 입법 청문회가 열릴 예정이었는데 그 나 의원이 그 자신의 간사 선임 안건부를 부결한 데 대해서 항의하고 간사 선임을 재차 요구하는 과정에서 또 정치공작, 가짜뉴스 공작 민주당이라는 문구를 써붙이는 등의 그 사실은 <laughs> 그런 실제 그 논제와는 다른 문제로 충돌이 일어나서 사실상 그 부분과 또 검찰개혁 입법청문회 등도 시작도 못한 채 정회되었다라는 결과가 결과의 상태에 이르러 있거든요. 굉장히 갈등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상호간에 앞서도 좀 지적을 드렸던 부분인데 어, 추미애 법사위장이 그 나 의원을 제재하는 과정에서 질서를 유지하는 하겠다는 차원에서 지, 제재를 하면서 좀 상호간에 험악한 말들이 자꾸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이 사실상 그 이 부분들을 자꾸 계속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 용어를 결코 거론을 하게 될 일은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차원에서 뭐 대법이라든가 그 사법고시 몇 기라든가 특히 그 서울대학 출신, 서울대 법대부터 각 대학의 법대 출신들이 그 떼법이라는 그런 용어를 쓴 그런 논란이나 의혹이나 사건이나 그런 과정이 있어 왔습니다. 그 뒤에 로스쿨이 그 노무현 전 대통령 정부 때 로스쿨이 오히려 만들어져서 사실상 해결된 거 없이 묻혀진 듯한데 여전히 지속되고 있지만 그런 잡음, 그런 무관하지 않은 아직 해결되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잡음으로 보여서 제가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꾸 거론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 드린, 드, 거론을 드리는 사, 상황에 처하게 될 수밖에, 처해, 자꾸만 저 그런 상황이 발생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런 사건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 실상은 뭐 아닌 듯하게도 계속 반복되고 있거든요. 그 추 위원장이 제지하면서 아, 그러시지 말라고 하면서 그 단순하게 그 이미 그 일사부재리여서 이미 끝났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다른 거론할 바가 없다라는 말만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게 윤석열 오빠한테 무슨 도움이 됩니까? 라는 발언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 그러니까 아주 단적인 예를 들어서 그런 상황들이 지속되고 물론 또 나의원은 여기서 윤석열 얘기가 왜 나옵니까? 라고 반응을 하겠죠. 반발은 하겠죠. 그렇지만 이제 지속되고 있는 부분이 없지 않다는 부분들도 지적을 해두기 위해서 말씀드리고, 근데 그 본래의 의제는, 입법청문회 의제는 이차적으로 그 관, 갑자기라고는 하면 안 되지만 오히려 더 불거진 건진법사 관봉 띠, 관봉권 띠지, 이, 이거 띠지를 분실, 분실했어요, 검사가. 이 띠지, 관봉권 띠지였다는 거죠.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단 관련해서는 좀 살펴보고요. 현재 사실상 특검에 관해서도 연일은 아니지만 지속돼서 기사 그 후속적인 조사나 사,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는가 계속돼 나오고 있지만 지켜보는 중입니다. 설왕설래만 계속 커져서 초점을 맞춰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그 삼부건설, 삼불토건에 대해서도 그렇고요. 통일교에 대해서 부분도 그렇고, 이 부분이 국익을 위한 나나의 타개책에서 이 부분이 이 대통령 같은, 현재 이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탄핵이라는 부분도 미국 정부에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인터뷰 과정에서도. 일단 오늘에 대해서는 좀 해두겠습니다.